네, 안녕하십니까. 자, 카나리아 바이오 오늘도 좀 설명을 최대한 드려볼게요. 자, 지금 반등이 이제 나오는 자리, 제가 여기 자리를 좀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도 제가 요 자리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세력들이 원하는 자리가 바로 여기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거나 결국에는 요 카나리아 바이오 등에 있는, 뒤에 있는 세력들이 원하는 가격대까지 올려줘야지만, 그리고 자금을 넣어줘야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여기 세력 등에 붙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결코 세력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세력은 1,000억을 들고 주가를 좌지우지하는데 우리는 끽해야 1억, 2억, 뭐 많아봐야 10억 밑에입니다. 이 돈 가지고 어떻게 1,000억을 이겨요? 1,000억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는 시총이 1조가 넘기 때문에 세력들의 자금이 1,000억이 넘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엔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사도 주가는 안 올라요. 1,000억치는 들어와줘야 그래도 10% 오를까 말까? 그래야 27,500원 여기 돌파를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있는 그대로 설명드리면은 시총 1조짜리 지금 24,000원에 1조입니다. 그러면은 48,000원이 되려면 2조가 돼야 돼요. 맞죠? 그러면 1조가 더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가 1조가 어디서 나서 1조를 넣냐고요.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등에 업혀서 우리는 가야 된다라는 건데, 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원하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알아야겠죠. 분명히 이 주식은 정해져 있습니다. 왜냐면은 1조라는 파이가 정해져 있는데, 자, 이 파이 안에서 분명히 나눠 먹고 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 파이를 팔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주가를 올려야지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매도를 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세력들이 원하는 매도 타점이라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계산해요? 1조 안에 분명히 누군가가 이만큼의 물량을 잡고 먹고 있을 거예요. 그거를 요렇게 계산이 가능하게끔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세력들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뭐가 있죠? 프로그램 매매가 있잖아요. 프로그램 매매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여러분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고 제가 확인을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이것 말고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은 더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을 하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고, 그걸 통해서 많은 기사들이 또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시총 1조짜리 제약 바이오 기업 중에서 요렇게까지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했던 기업들 정말 몇 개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시총 제일 비슷한 현대바이오 보십시오. 주가 흐름. 자, 카나리아 바이오 볼게요. 시총 요렇게 나오고 있는 기업이고 시총 1조짜리에 매출 1,500억. 물론 영업이익은 뭐 기술 특례 종목들 중에서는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자, 그 다음에 비슷한 게 뭐 휴마시스 같은 거. 휴마시스는 시총 3천억도 안 됩니다. 근데 매출은 4천억이에요. 4,700억. 물론 코로나에 대한 그런 조금 이제 매출 상승이 있었다라고는 하지만, 그렇다면 주가도 오르고 시총도 올라야 되잖아요. 휴마시스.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랑 비교했을 때. 근데 못 오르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뒤에 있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무섭다라는 거고, 요런 매출적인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세력들의 자금이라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멜론TV 여기서 제가 이제 멜론TV 아니죠. 수익 맛집 TV인데 여기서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말씀을 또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셔서 또 나중에 저녁 때 여러분들 마치고 나서 일 마치고 나서 저도 일 마치고 나서 그때 한 번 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렇게 해서 카나리아 바이오 뒷배경에는 현대사료와 합병이 됐고, 현대사료 이전에는 두올물산이었죠. 카나리아 바이오 M 쪽으로 해서 두올물산 쪽으로 해서 정치와 함께 엮였던 부분 있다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두올물산 검색해보세요, 여러분들. 저랑 나중에 요 라이브 방송 하기 전에 검색해서 꼭 한번 보고 오세요. 두올물산이 어떤 종목이었는지, 기업이었는지, 두올이 어떤 기업이었는지. 결국에는 두올물산이 신공항 관련주, 정책, 정치 인맥 관련해서 어떻게 됐어요? 급등 만들어냈잖아요. 맞잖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요렇게만 보여드려서 그렇지 크게 보면은 점상 7번, 8번 갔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 현대사료 시절. 두올물산이 카나리아 바이오 M 끌고 현대사료 합병할 때쯤 요런 내용 터졌잖아. 맞잖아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여기 받쳐 내려온 여기 시점부터가 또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 시점 맞으면은 꼭 반등 혹은 한번 끌고 내려왔다가 쭉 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수급을 자세하게 들여다보니까 지금은 여기서 공포감만 주지, 요 내려간다는 공포감만 주지 빼고 있진 않아요. 그 말이 뭐냐면 지금 뭔가 또 다른 내용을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현대사료의 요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곡물 비료 관련해서도 급등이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들은 알고 있어요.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면은 카나리아 바이오 같이 오른다라는 거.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흑해 협정 계속 뭔가 구설수에 오를 때마다 카나리아 바이옴이 오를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은 자금 모아서 요 내용 요 내용 나올 때마다 기사 그냥 대문짝만하게 그냥 곡물 사료 가격 오른다. 그냥 그거 기사 내용 그냥 쫙쫙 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세력들이 여기다 돈 넣고 명분 만들어졌으니까 돈 넣고 그냥 쭉 땡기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어떻게 올리는지 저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를 유심히 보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께 여기 가격대가 중요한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뭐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세력들 사고 있다. 이상 수급 들어오고 있다. 여러분들 팔 때 아니다. 제발 제발 카나리아 바이오로 수익 보자 말씀을 드리잖아요. 자, 필요하신 분, 그리고 나는 카나리아 바이오엠으로 죽어도 수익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4259-1633으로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보내주세요. 현대사료라고 보내주셔도 좋고 두올물산이라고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세력이 뒤에서 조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는 요 세력에 대해서 명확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 세력들이 주가를 어떤 식으로 올렸는지 보면은 지금 이 모든 것들이 왜 이렇게 움직였는지 이해가 될 겁니다. 오늘 저녁 6시 반 시작을 할 테니까 그때 뵙도록 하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지금 영상은, 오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